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에요. 오늘도 예쁘게 예배 잘 드릴 준비 되었죠? 부활절에 맞춰서 찬양 먼저 하러 가볼까요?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슉슉슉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한 사람이면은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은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아멘. 한 사람이면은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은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네. 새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아멘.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다시 한번 예수님을 생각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영복교회 유아부에 함께 예배하며 은혜를 나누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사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도록 늘 기도하게 하시고 사랑을 증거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헌금 시간입니다. 작은 예물이지만 주님의 나라에 널리 쓰여지게 하시옵고 드리는 유아부 친구들에게 코로나십구도 물리치게 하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감사를 드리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하고 맞이했지만 그들이 원하는 힘센 왕이 아닌 것을 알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죄도 모두 가지고 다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기억하고 더 많이 생각해서 우리 기쁜 부활주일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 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복된 주일이고 아주 기쁜 소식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우리 지난주부터 배웠던 말씀송 한번 불러보고 말씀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오늘의 말씀을 부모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읽어주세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오늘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이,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너무 슬퍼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 무덤에 계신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러 가요. 터벅터벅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저기 좀 보세요. 어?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굳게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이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재빨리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봤어요. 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가 예수님을 몰래 훔쳐간 건 아니겠죠? 어떻게 된 걸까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여인들은 크게 걱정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두 천사가 내려왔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무덤에서 찾고 있나요? 천사가 말했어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천사들은 다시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냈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여인들의 마음에 걱정이 사라지고 기쁨이 가득 찼어요. 여인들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어요. 그래요. 이 소식을 어서 전하러 가요. 여인들은 곧바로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해주었답니다. 이번 주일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던 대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화해시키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이었어요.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엄마, 아빠, 친구들, 주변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한 주간 기쁨으로 행복하게 즐겁게 생활하기를 바래요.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 가질게요. 우리 친구들 예쁜 기도손하고 우리 부모님께서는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고 그 사랑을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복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이 지나고 부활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영복교회 성도님들 모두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시길 기대해봅니다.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모이진 못하지만 영복교회와 한가족이 되셔서 목양과 중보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온라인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로는 일 부 아홉 시 예배와 이 부 열한 시 예배, 삼 부는 온세대 예배로 한 시에 드려집니다. 이 부 열한 시 예배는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통해 온라인으로 송출되어집니다. 교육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 병행되어 드려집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가족과 이웃에게 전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온라인 예배자들은 드라이브 스루로 부활절 달걀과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기념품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모임과 회의 안내 드립니다. 새가족 교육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일정은 개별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마을지기 모임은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진행됩니다. 예배팀 리더 모임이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삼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금요기도회 기도 프로젝트로 단단한 기도 공부가 사월 십육일까지 매주 금요일 아홉 시에 진행됩니다. 영복교회 공동체 다지기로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캠페인이 사월 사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육 주간 진행됩니다. 사월 사일 화해자는 고진성 장로님과 손영길 장로님이시며 실천사항으로 첫째, 매일 십 분 이상 기도하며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둘째, 셀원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안부하며 성도님들과 화해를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셋째, 가족과 이웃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웃과 화해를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중부연회가 사월 십삼일 화요일과 사월 십사일 수요일에 만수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카페 글림 운영 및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카오톡 영복교회 친구 플러스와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구독함으로 영복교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주보는 영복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사일 영복교회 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